두 번째 <laughs> 질문입니다. 회식 자리는 꼬박꼬박 참여하는 게 직장 생활에 좋은가요? 술을 못 마시기도 하고 딱히 좋아하지도 않아서요. 다만 회식의 분위기, 자리 자체는 좋아함.
근데 회식 자리는 사실 당연히 빠지긴 좀 그렇죠.
음,
네, 근데 이제 요즘 같은 경우는 술자리도 1차가 끝나면은 거의, 예, 끝나는 분위기고, 그리고 술 권하나요?
그쵸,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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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저는 술 권하시는 분 한 번도 못 봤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게 약간 스타일인 것 같은데 저는 없었어요.
아, 저, 음, 음, 맞아.
네, 없었던 것 같은데 술을 막 이렇게 뭐 잘 못 먹겠다고 하는데 억지로 주시는 분은 없었고,
여자분들한테는 더더욱 그렇고, 음, 음, 음,
네, 저희가 딱 봐도 저희는 이제 한 잔만 먹어도 얼굴이 좀 빨개지는 그런 성격이라서, 아니 <laughs> 뭐였지, 분위기?
성격이요? 아, 체질.
느낌? 체질이라서 그래서 조금 주면 안 될 것 같잖아요.
네네, 네네. 음, 음,
또 주량이 어떻게 돼요?
음, 저 한 병 좀 안 되게?
네?
음.
<laughs> 뭐요?
아, 진짜로, 진짜로.
큰 걸로? 이렇게 큰 걸로?
에이, 아니, 아니. 얼굴이 저도 빨개져서.
아, 맞아요. 그 얼굴 빨개지는 사람들끼리 모임을 한번 해야겠어요. 어때? 이렇게 토마토 클럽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빨간색 옷 입고.
아, 아, 토마토 클럽이요? 오, 아,
너무 이게 색깔 얘기하면 좀 그런가요?
색깔 뭐 상관 있나요?
좀 선거민감이 좀 있을 수도 있고.
음, 공무원은 이제 정치적 중립을 지킵니다.
<laughs> 아니 그리고 예, 맞습니다.
맞죠? 저 그래서 파란색 옷.
아, 그렇죠. 아, 맞습니다.
네, 저 파란색, 네, 네.
예. 예, 이렇게. 다음에 이제 초록색 옷도 입고.
네.
솔직히 신규 때는 조금 먹어야 되나 이렇게 해서 억지로 먹은 적은 있는데, 그 억지로 먹은 게 사실 좋은 게 아닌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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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이제 정말 이제 똑 부러진 친구들 같은 경우는 저 술 잘 못 마십니다 하고 다음날 숙취로 막 이렇게 막 이러고 화장실 들락날락 하는 것보다는 솔직히 그 자리에서 아, 저는 술을 잘 못 마시기 때문에 조금만 먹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게 훨씬 또 현명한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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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요즘에 회식 되게 일찍 끝나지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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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몇 시에, 보통 하면은 몇 시에 끝나요?
한 9시 전에는 마치는 것 같아요.
그쵸.
네, 네.
저희 진짜 빨리 끝나는 날은 7시에 회식을 시작해서 8시에 끝난 적이 있어요, 한 번.
음, 음, 어, 아, 그거는 이제 주민센터나 이런 데 회식을.
예, 그래서 그때 이제 동장님 같은 경우, 동장님이 이제 억지로 권하지 않고 빨리 먹고, 먹고 싶은 사람은 먹고 빨리 집에 가자 주의였기 때문에, 딱 끝나고 이제 집에 들어가면, 회식한다 그랬는데 왜 그냥 들어와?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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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고 <laughs> 얘기한 적도 있었어요.
음. 아, 그리고 요새는 1차 마치고 2차로 커피를 많이 먹으러 또 가시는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커피숍 그 여자 주무관님들은 좀 술 안 드시는 분들은 좀 심심하잖아요.
커피숍. 음, 맞아요, 맞아요.
근데 커피 진짜 많이 마셔가지고.
음, 음, 음. 아, 네. 그리고 요새 또 추세가 금요일에 잡는 거를 젊은 직원들이 안 좋아해서 되도록 이제 뭐 금요일을 피해서 회식이 많이 잡히는 것 같습니다.
그쵸. 목요일에 좀 많이 하죠.
그쵸, 목요일.
목요일 다음날 좀 하루만 이렇게 있으면 주말이 좀 되고 그러니까 목요일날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저, 네네. 음, 음, 음.
그리고 회식이 언제 하시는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회식하는 계기?
보통은 인사이동으로 많이 하죠.
그쵸. 네, 네.
아니면은 그런,
신규 임용자가 왔다든지 아니면 인사 이동으로 새로운 이제 부서에 새로운 직원이 왔을 경우에 그때 보통 많이 하죠.
그쵸. 예.
음,
그래서 참 그 직원이 많은 과 같은 경우는 인사이동이 너무 많으니까, 어떻게 지금 균희 씨는 직원이 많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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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래서 한 명 나갔을 때 이렇게 할 수가 없으니까 그때는 이제 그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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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몇 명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뭐, 네. 팀으로 해서 뭐, 개로 해서 이렇게 모인다던가.
네, 그런 식으로.
그쵸? 네.
저희 과 같은 경우는 지금 인원이 많지 않아서 회식을 좀 기다린 적도 있어요, 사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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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왜 좀 하고 싶을 때도 있잖아요.
어, 어, 음, 음,
막 이렇게, 근데 과 분위기마다 좀 달라요. 많이 하는 과나 걔는 좀 많이 하고, 적게 하는 과나 걔는 좀 많이 하고, 그래도 억지로 막 이렇게 강요하진 않는다.
음, 음, 그쵸. 네. 네. 어, 음, 음. 근데 또 그게 있잖아요. 갑자기 이제 저희 용어로 이제 번개라고 하는데 갑자기 이제 호출을 <laughs> 하실 때가 있어요.
아, 그쵸. 근데 번개는 사실 그 이제 흔히 말하는 관리자분들, 그러니까 그 이제 뭐 과장님이나 뭐 이렇게 계장님들은 오히려 번개 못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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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장님,
그러니까 오히려 번개는 이제 또래들, 그러니까 뭐 오늘 한 잔 콜?
음, 또래들,
뭐 이런 식으로 먹는 거지, 뭐, 아, 균희 씨 오늘 시간 괜찮나?
어, 음, 음, 저는
이렇게 하시는 분은 한 번도 없었죠. 그러니까 가끔 뭐 친한 분들은 있겠죠. 형, 뭐 이렇게 형, 뭐 이렇게 있는데, 뭐 이렇게 과장님이 갑자기 뭐, 오늘 한 잔 먹지?
네, 네, 그쵸. 예, 음,
이렇게 하시는 경우는 요즘에는 거의 없죠, 사실.
네. 아, 그리고 그게 또 있어요.
뭐야?
점 이하 모임이라고.
아, 맞아.
음, 계장님을 제외하고 그 밑에 직원들이 갑자기 이렇게 마음이 맞아서 먹을 <laughs> 때도 있죠?
그죠? 이거 봐요. 그러니까 이게 계장님이나 과장님이 요즘 오히려 외롭다니까요.
음, 어, 아, 맞아요.
제가 뭐 계장님, 과장님은 아니지만 점이야 모임하면 왠지 좀 미안해요.
네. 음, 음,
과장님이나 계장님한테.
그쵸.
그러니까 뭔가 뭐 사실 그분들도 나빠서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진짜 그냥 이제 밑에 직원들끼리 이제 좀 더, 그러니까 연령대가 좀 맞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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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어, 어, 음, 음,
그러니까 그렇게 친하게 지내자 약간 이런 개념이라서 왠지 이렇게 또 아마 아시지 않을까요?
어, 음,
우리를 이렇게 나가면 평소에 이제 야근하고 이러신 분들도 갑자기 우르르 나가면 아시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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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회식 자리는 꼬박꼬박 참여하는 게 직장 생활에 좋은가요에 대한 답변은 좋다.
좋다! <laughs> 그러니까 회식 자리는, 예, 참여하시고, 네, 본인 주량껏 다음날 무리 가지 않는 범위 내에서 본인 스스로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참여하는 게 좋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음, 음.